안녕하세요. 여기 물소리 너무 좋죠. 할랑할랑. 여러분, 등산을 하기 전에는 스트레칭을 꼭 잘해주고 올라가야 돼요. 지금 몸 풀고 있습니다. 어서 오세요. 이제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상에 너무 예쁘죠? 근데 여러분, 나 너무 산에 오랜만에 와서 다 올라갈 수 있을까? 힘내세요. 네. 그냥 이제 내려간다고? 올라온 지 5분 됐어. 메인에 떴어요. 아, 광필이님 감사합니다. 운동을 자극하는 그녀들이 떴다. 예! 내가 바로 그 운동을 자극하는 그녀다! 나 아침부터 왜 이렇게 텐션이 높아? 내가 이 산을 다 잡아먹어버리겠어. 오늘은 가볍게 막 그렇게 많이는 말고 적당히 올라갈 생각이에요. 추천수 220개 되면은 운동 끝나기 전까지 220개 되면 입수합니다. 이게 말을 하면서 올라가니까 더 힘들구나. 맞아요, 여러분. 저의 <laughs> 등산의 목적은 무병장수입니다. 나 오늘 안에 올라갈 수 있을까? 세상 나만 힘드나? 끝이 없어. 옆에 물이 흐르고 제가 지금 여기거든요? 네, 여길 갈 생각이에요. 옥녀봉을 갈 생각입니다. 옛날엔 진짜 여기 뛰어서 올라갔는데 와, 진짜 한 발 한 발 떼는 게 너무 힘들다. 그래, 나는 산에 혼자 오는 거 좋아해. 조용하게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안 하고. 먼 산 언저리마다 너. 카이님 화산. 이런 말이 나를 또 올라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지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윤설입니다. My style 죽여줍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러분, 내가 세상 신기한 거 알려줄까? 내가 조금만 조용하잖아? 그럼 이 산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어. 우리 조금만 조용하고 올라가 볼까? 결코 내가 힘들어서 조용히 하겠다는 건 아니야. 새소리가 너무 좋아요. 여러분, 약수터가 있다. 근데 되게 시원하다.
600m나 남았어? 아직도 멀었네. 아직도 멀었어. 여러분, 이쪽으로 이제 쭉 가면 옥녀봉 나와요. 여기 왔다면 옥녀봉이 다 온 거야. 다 왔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윤설입니다. My style 죽여줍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이게 바보같이 머리, 모자. 우리 수가 후쿠 선장 같지 않아? 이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다시 끼우고 핸드폰을. 됐다. 가자, 가자. 여러분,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 감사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는 윤설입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 진짜 다람쥐예요, 헌터님. <laughs> 다람쥐. 헬기 안녕. 아, 내려가서 밥 먹을 생각하니까 너무 설렌다. <laughs> 헬기랑도 소통하는 BJ입니다. <laughs> 물소리 너무 좋다. 아, 근데 너무 발 담그고 싶다, 그치? 아, 안 되겠다. 담궈야겠다. 저기로 가자. 너무 시원한데? 어떡하지? 우와, 물고기도 있어! 물고기도 있어! 물고기도 있어! 여러분, 물고기도 있어. 근데 물 진짜 시원해. <laughs> 아, 나 물에 너무 들어가고 싶어.
예! 이런 거 남자친구랑 와서 막 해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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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런 거 해야 되는데. 폭포. 와, 계곡물에 발 담궜더니 다리 후덜거렸던 게 엄청 좋아졌어. 여러분들 산에서 내려오시고는 스트레칭을 꼭 해주시고요. 가지고 갔던 쓰레기는 들고 내려와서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. 사람은 손이 있어서 쓰레기를 버릴 수 있지만 자연은 쓰레기를 해소하려면 적어도 뭐 페트병은 100년, 비닐봉지는 뭐 150년? 엄청난 시간이 걸려야 자연적으로 부식이 된다고 해요. 여러분, 인간으로서 자연에게 돌려줄 수 있는 건 조금 했으면 좋겠어요. 자연은 참 우리에게 많은 걸 주잖아요. 아, 맛있다. 오. 와, 진짜 냄새 너무 좋다. 아가야 진짜 맛있어.